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이십이 년 공인회계사 일 차 시험 문제 다섯 문제 정도 뽑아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쟁점되는 문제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소득세법에서는 새로 개정된 문제 한번 뽑아봤어요. 의료비 세액공제 파트고요. 의료비 세액공제는 우선 의료비를 여러분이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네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난임 시술비 관련된 거, 두 번째 미숙아 등에 대한 의료비, 세 번째 특정 의료비, 세 번, 네 번째 일반 의료비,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시력 보정용 안경 구입비 오십만 원을 한도로 하고요. 본인 의료비니까 특정 의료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난임 시술비 여기 들어왔고요. 건강 진단비는 인정이 되죠. 일반 의료비에 해당됩니다. 자, 건강 증진용 보약 구입비는 인정되는 의료비가 아니고, 자, 그리고 모친 의료비 육십오 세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의료비에 해당되고요. 자, 부친의 경우엔 특정 의료비인데 지금 실손 의료보험금이 있죠. 실손 의료보험금으로 수령한 것은 의료비 공제 대상에서 차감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사백만 원만 특정 의료비에 들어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난임 시술비는 천만 원 들어오고요. 미숙아 등은 없습니다. 특정 의료비는 요 사백만 원과 오십만 원 합친 사백오십만 원이 들어오고요. 일반 의료비 같은 경우는 이백만 원 그리고 백오십만 원 이렇게 합쳐서 삼백오십만 원 들어옵니다. 그럼 총 의료비 지출 공제 대상 의료비는 천팔백만 원이 돼요. 총 급여의 삼 퍼센트 이상의 의료비를 인정받는 거죠. 총 급여가 일억 이천이고 삼 퍼센트 적용됩니다. 그 삼 퍼센트 금액이 삼백육십만 원이 돼요. 그럼 공제 대상 의료비는 총 천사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음, 공제 대상 의료비를 천사백사십만 원이라 두고 순서대로 내려봅니다. 그러면 난임 의료비 천만 원, 미숙아 등 없고 특정 의료비가 사백사십만 원 이렇게 됩니다. 공제율은 난임 삼십 퍼센트, 미숙아 등 이십 퍼센트, 특정 의료비 십오 퍼센트, 일반 의료비 십오 퍼센트죠. 다만 일반 의료비는 칠백만 원을 한도로 하는 거고요. 그러면 공제 대상 금액은 삼백만 원.
그리고 여기 사백사십만 원의 십오 퍼센트는 육십육만 원 되겠습니다. 육십육만 원 합치면 삼백육십육만 원 돼요. 그래서 정답은 삼백육십육만 원 해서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우선 실손 의료보험, 의료보험금을 차감하는 문제, 그리고 난임 공제율이 변경된 걸 반영하는 문제 등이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정사항을 잘 낸 문제로 보여집니다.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자, 다음 법인세법 가보겠습니다. 자, 문제 십팔 번이고 의제배당 금액입니다. 감자와 관련된 것, 그리고 무상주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런 감자의 경우에는 우리 수직선을 그려서 쭉 풀어보는 게 좋겠습니다. 취득의 경위부터 쭉 살펴보면 되는데, 맨 처음에 십구 년 유월에 십구 년 유월에 한번 취득을 해요. 그래서 만주를 취득을 하고 주당 취득 단가가 중요하겠죠. 만 사천 원에 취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무상주를 수령을 했어요. 그 무상주 수령이 이십일 년 오월 일일 날 수령을 했고 주발초를 자본에 전입해서 수령을 했습니다. 육천 주를 수령을 했고 이때 과세가 안 되니까 단가는 영 원입니다. 그리고 자기 주식 소각이익을 자본에 전입해서 무상주 이천 주를 수령을 해요. 이때 단가는, 단가는 액면가액이 되죠. 자기 주식 소각이익을 자본 전입하여 수령한 무상주는 과세가 될 수가 있죠. 시가가 취득가액을 초과하는 경우, 혹은 시가가 취득가액을 초과하지 않더라도 소각 당시 이 년 이내 자본 전입하면 과세가 돼요. 그래서 시가가 취득가액을 초과하기 때문에 과세가 되고 액면가액은 일 번 자료에 오천 원이라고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감자가 일어나죠. 감자는 이십이 년 구월 일일 날 감자가 일어나요. 그럼 감자일로부터 소급하여 이 년 이내 수령한 무상주가 있는지를 보면 돼요. 이 년 이내 수령한 무상주가 있습니다. 그러면 감자시 의제배당을 계산하는데 우선 감자 대가를 얼마 받았냐? 만주를 받았고 그 만주가 주당 만 팔천 원을 수령합니다. 그럼 감자 대가는 일억 팔천이 되고 그에 상응하는 취득가액을 차감하면 주식의 소각으로 인한 의제배당 금액이 산출이 돼요. 그럼 이 만주에 대응되는 주식수는 어떻게 산정이 되느냐? 먼저 육천 주가 소각되는 걸 보죠. 단기 소각 주식 육천 주. 그리고 나머지 사천 주는 평균 단가를 쓰는 거죠. 요 이천 주와 만 주의 평균 단가를 씁니다. 그럼 얘 육천 주는 단가 제로, 얘는 요 둘의 평균 단가를 쓰시면 돼요. 이 평균 단가는 만 이천오백 원이 나와요. 그러면 취득가액은 얼마가 나오냐면 오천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의제 배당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 나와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일억 삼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의제배당, 감자시 의제배당이고 취득가액을 선입 먼저 이 년 이내 소각된 주식, 무상주 소각시 이 년 이내 과세되지 않은 무상주가 먼저 소각된다라는 가정하에 문제 푸는 거죠. 뭐 요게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자주 출제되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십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십 번은 자주 나오는 스타일은 아니죠. 외화자산 부채 평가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주 자주 나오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당황하셨을 수도 있어요. 이십이 기 각 사업연도에 미치는 순영향을 물어봤습니다. 소득금액에. 자, 첫 번째 자료를 보면 이 회사는 외화 환산 손익을 결산서에 계상하지 않았어요. 외화 환산 손익을 결산에 계상하든 안 하든 중요한 것보다는 일단 회사가 세법상 어떤 방법을 선택했는지가 중요해요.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매매 기준율로 평가하는 방법, 즉 결산일 현재 환율을 적용하겠다는 뜻이에요. 소위 말하는 시가법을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비에스상 가액이 결산일 환율을 적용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회사는 평가를 안 했으니까 우리는 평가손익을 세법상 입금 또는 손금으로 반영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가 돼요. 두 번째 자료를 보면 이십일 년 전기죠, 전기. 전기에 차입금이 있었고 그걸 당기에 상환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기 상환 손익이 있는데 그건 중요한 자료가 아니에요. 우리한테 중요한 자료는 전기 말의 외화 평가 손익이에요. 그런데 만불을 차입했고 차입 당시의 환율이 있었겠죠. 칠월 일일 그 당시 천이백오십 원이었어요. 그래서 평가를 안 했으니까 외화 차입금이 천이백오십만 원이 나가는 것처럼 기표가 돼요. 전표 처리가. 그렇지만 우리는 작년 말에 환산을 했었어야죠. 십이월 삼십일일 날 천삼백 원으로 외화부채를 계상했었어야 돼요. 그런데 장부에는 천이백오십 원 그대로 기표가 되어 있었던 거죠. 그러면 결국 오천만 원이, 어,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 누락이 돼 있었던 거죠. 즉 손금이 누락돼 있는 거예요. 손금 누락. 자, 이게 당기에 상환이 되면 반대, 유보 추인이 돼요. 그래서 당기에는 손금 누락이 결국 입금 산입으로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기에는 오십만 원 입금 산입이 됩니다. 다시 생각해 보면 이런 거예요. 이 회사는 십만 불을 천이백오십 원에 빌렸었어요. 그 당시 환율. 그런데 상환 당시에는 천이백 원으로 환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결국 외환 차익이 발생하죠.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이 외환 차익이라는 게 작년에 세법상은 십이월 삼십일 날 천삼백 원으로 올라갔었으니까 우리는 실제는 외환 차익이 세법상은 백 원이, 즉 일 달러당 백 원이 발생해야 되는데 회계상은 오십 원씩 발생한 것으로 처리가 됐던 거죠. 그래서 입금이 오십 원씩 누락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당기에 오십만 원의 입금 누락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당기 차입금과 관련해선 오십만 원의 입금 누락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외화 예금과 관련된 거죠. 수출하고 이십만 불을 외화 예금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외화 계좌에 보유 중이고 환산을 안 했어요. 그러면 이십이 년 외화 예금이 있고 이게 이만 불이 있어요. 결산일 현재 환율은 천삼백이십 원인데 다 외화자산 부채잖아요. 그런데 구월 일일 날 수출하고 대금을 수령하고 그 잔액이 있다라는 얘기죠. 지금 구월 달에 지금 받은 금액이 이게 구월 일일일 거예요. 구월 일일 날 천이백팔십 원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 천이백팔십 원.
날짜 기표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사십 원의 차이가 있고 요게 팔십만 원이 연말 현재 평가 이익이 있어야 돼요. 그럼 평가 이익이 누락된 거니까 입금 산입을 추가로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단기 입금 산입을 추가로 해줘야 되는 금액은 두 개 오십만 원과 팔십만 원 합쳐서 백삼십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백삼십만 원 입금 산입 추가하는 겁니다. 자, 다음 감가상각 문제 보겠습니다. 이십일 번. 자, 세무상 미상각 잔액을 물어봤어요. 그럼 세무상 미상각 잔액은 비에스상 미상각 잔액, 당기말 비에스상 잔액, 즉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 뺀 거에 유보를 가감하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자료가 뭐냐면 창업 중소기업 등 세액 감면을 받고 있는 기업이래요. 이 얘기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감면을 받고 있다는 얘기는 감가상각 의제를 적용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감가상각 의제를 적용하겠다 얘기예요. 시인 부족액이 나오면 손금 산입하겠다는 얘기고, 전기에 취득을 했고 지금 삼 기 감가상각비가 있어요. 그리고 삼 기 말 누계액이 있어요. 그러면 기초 감가상각 누계액, 삼 기초 감가상각 누계액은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얘기가 되죠. 그리고 수선비 내역이 있는데 자본적 지출에 해당함에도 불구하고 손익계산서상의 비용으로 계산했어요. 즉시 상각해야 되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럼 즉시 상각 의제가 적용되는데 혹시 특례는 적용되지 않는지를 봐야 돼요. 그럼 특례 적용 여부를 따질 때는 육백만 원 미달하는지, 육백만 원 이상이면 특례 적용이 안 되는 거고, 육백만 원에 미달하면 특례가 적용되고, 비에스 전기말 비에스 가액의 오 퍼센트에 미달해도 특례가 적용이 되는 거죠. 전기말 비에스 가액은 오억 원 취득가액에 전기말 감가상각 누계액이 이천오백이잖아요. 이천오백, 여기에 오 퍼센트예요. 이 금액이 이천이백보다 많죠. 그러니까 얘는 특례가 적용된다는 얘기예요. 다른 말로 하면 회사 감가상각비에 넣지 않아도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는 무시해도 좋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즉시상각 의제를 돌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신고 했고 기계장치니까 정률법 돌리면 돼요. 자, 감가상각 의제가 적용되는 케이스입니다. 자, 그러면 이 기부터 돌립니다. 그리고 삼 기 돌리고 세무상 미상각 잔액 계산하면 돼요. 자, 회사 계상액이 있겠죠. 자, 회사 계상액은 이천오백만 원이에요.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자료는 여기서 뽑아내는 거죠. 그래서 당기 말에 삼 기 말에 칠천오백인데 당기 감가상각비가 오천이니까 자, 범위액이 있겠죠. 범위액은 첫해 취득했을 때 오억 원이고 여기에 영 점 이오구 곱하기 월할 상각하니까 십이분의 육이 됩니다. 육. 이러면 범위액이 나오고 그 범위액이 얼마냐면 육사칠오공이 돼요. 그럼 시인 부족액이 나와요. 시인 부족액이 나오니까 이게 삼구칠오공, 삼구칠오공 공공공이 나와요. 손금 산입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의제가 적용되는 케이스니까. 자, 삼 기 회사 계상액 즉시상각 특례가 적용되니까 회사 감가상각비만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오천만 원이 돼요. 자, 범위액이 있겠죠. 이론적으로 범위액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오억 원에서 전기 감가상각 누계액 기초죠. 그러니까 오천, 이천오백만 원을 빼고 거기에 다시 유보를 반영을 하는 거죠. 유보 삼구칠오공 공공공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근데 좀 더 직관적으로 보면 세법상 정확한 범위액이기 때문에 이 금액을 그냥 가져가셔도 돼요. 세법상 정확한 범위액. 그래서 육사칠오공 공공공 요렇게 가져가셔도 돼요. 요거 쉽게 빨리 푸는 방법은 제가 수업 때 많이 말씀드리죠. 그리고 여기에 영 점 이오구 곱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범위액이 나오고 그 범위액은 얼마냐면 일일이 칠이구 칠오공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역시 시인 부족액이 나오고요. 그 시인 부족액은 육이 칠 이구 칠오공이에요. 자, 그러면 그 결과 삼 기 말 세무상 미상각 잔액은 이렇게 나오죠. 취득가액 오억 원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합니다. 삼 기 말 감가상각 누계액 칠억 칠천오백만 원을 차감하고 유보를 또 차감하는 거죠. 이 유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면 더하겠지만 마이너스 유보는 뺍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유보 두 개를 빼요. 그래서 육, 이, 삼, 구 요까지 다 빼면 세무상 미상각 잔액이 나옵니다. 그 금액이 삼이이, 삼이이, 오이공, 이오공입니다. 오이이, 이오공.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 번 계산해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세무상 의제가 적용됐을 때 세무상 미상각 잔액을 직접 워딩으로 해서 물어보는 문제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념을 가지고 여러분이 문제를 푸시면 좋겠습니다. 자, 부가가치세법 삼십사 번. 좀 새로운 스타일 문제였죠. 개념을 잘 이해하셨으면 풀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과세표준 물어봤어요. 일기. 자, 우리가 지금까지 겸용주택의 경우 물어보는 거는 임차인이 한 명한테 일괄로 임대했을 때를 많이 물어봤었어요. 근데 이건 임차인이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에요. 두 명. 현실 세계에 조금 더 맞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갑에게 주택을 임대하고 을에게 상가를 임대한 거예요. 각각 임대한 거예요. 그러면 이건 겸용이 아니기 때문에 주택 임대는 그냥 면세고 상가 임대는 그냥 과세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된 거냐면, 자, 건물의 단층이니까 삼십, 삼십. 이게 주택, 상가. 그리고 부수토지가 칠백오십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반을 나눠서 얘 주택은 갑에게 임대한 거고 상가는 을에게 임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가 임대료는 전액 과세가 되는 거고 이거는 고민할 거 없이 다 과세가 되는 거예요. 주택의 임대는 이렇게 과세하는 거예요. 얘만 따로 놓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바닥 면적의 다섯 배까지 도시지역이니까 백오십까지는 면세, 주택임대로 보고 이 튀어나가는 부분은 과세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주택의 칠백오십을 각각 반씩 썼으니까 삼백칠십오가 이쪽이고 이쪽이 삼백칠십오란 말이에요. 그러면 삼백칠십오 중에 백오십은 주택의 부수토지고 나머지 이백이십오가 그 외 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갑에게 임대한 것 중에 주택 건물 면세, 주택의 부수토지까지는 면세, 하지만 이 튀어나간 부분은 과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과세를 계산해 보면 을에게 상가 임대한 부분 전부 과세인 거예요. 그러면 상가 쪽은 월 임대료 이백만 원 곱하기 삼, 육백만 원 과세. 그리고 임대보증금 사천삼백팔십만 원 곱하기 일 점 오 퍼센트 정기예금 이자율에 삼백육십오 분의 지금 일 기 예정 확정신고 기간이잖아요. 그럼 구십일 일 해서 그 금액이 얼마냐면 일육삼팔공공이에요. 그럼 이거만큼이 다 과세예요. 그러면 육일육삼 팔공공 요거만큼이 과세예요. 과세. 자, 그러면 갑에게 임대한 부분의 과세 부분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총 임대를 먼저 계산을 해봐요. 총 임대료. 자, 총 임대료는 백만 원. 여기 보면 월 임대료가 갑이 백만 원이고 곱하기 삼, 삼백만 원. 그리고 임대보증금이 이일구공공 곱하기 일 점 오 퍼센트 곱하기 삼백육십오 분의 구십일 일 이렇게 돼요. 그럼 그 금액이 얼마냐면 팔일구공공이에요. 그러면 삼공팔일구공공이에요. 이 삼공팔일구공공이라는 게 여기 전체에 대한 임대료가 삼공팔일구공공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이 삼공팔일구공공이 어떻게 갈리냐면 건물의 임대료와 토지의 임대료로 갈려요. 그럼 건물의 임대료와 토지의 임대료는 기준시가 비율로 안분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건물의 기준시가와 토지의 기준시가 나와 있는데 일 대 사, 즉 토지 비율이 팔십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그럼 요 임대료 중에서 토지 비중이 팔십 퍼센트, 그 토지 비중 중에서 다시 갈려요. 얼마? 백오십 제곱미터 부분은 면세, 이백이십오 제곱미터 부분은 과세, 이렇게 갈려요. 그러면 요게 사 대 육이니까 육십 퍼센트만큼이 다시 과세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삼공팔일구공공 곱하기 팔십 퍼센트 곱하기 육십 퍼센트만큼이 과세라는 얘기예요.
그럼 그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냐면 일사칠구삼일이 이렇게 돼요. 그럼 최종적인 부가세 과세 표준은 일사칠구삼일이와 육일육삼팔공공 요 두 개를 합친 금액이 최종 과세 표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합계 금액이 칠육사삼일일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난이도가 상당히 있는 문제고, 여러분 가지고 있는 기본서에 제가 이제 가르치는 그 기본서에는 요 사례가 개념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기본서 위주로 공부를 열심히 하셨으면 충분하게 예제 사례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공부하시면 다 보실 수 있고, 기본서에 있는 예제들 이 다섯 문제가 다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 예제를 가지고 충분히 숙달 반복하시면 우리 문제 푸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고 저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기본적인 개념 위주로 많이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